건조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틀째 산지와 남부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다행히 오늘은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반가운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고요. 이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은 온화합니다. 현재 기온 10도로 어제보다 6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14도로 어제보다 4도 정도 오르면서 3월 하순의 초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이 시각 북부 지역은 흐린 하늘 보이고 있는데요. 오후부터 비가 시작되겠고 낮 기온은 14도까지 오르면서 따뜻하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오후부터 비가 오겠고요. 한낮에는 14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 10도로 전날보다 3에서 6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현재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 시각 동부 지역의 하늘 표정 흐리고요. 낮 기온은 14도로 어제보다 1, 2도 정도 높겠습니다. 현재 산지에는 건조특보가 내려졌는데요. 이 특보는 오늘 낮에 비가 오면서 해제되겠고 한낮 기온은 7도로 전날보다 3도가량 낮겠습니다. 섬 지역은 10도 선으로 출발하고 있고 한낮에 14도까지 오르면서 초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2m로 비교적 낮게 일겠는데요. 다만 남쪽 먼바다는 밤부터 물결이 높아지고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해상 활동하시는 분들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제주공항 흐린 하늘 보이고 있는 가운데 항공편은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당분간 낮 기온은 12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고요. 비 소식이 잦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